자, 반갑습니다. 작은미용실 성공하기프로젝트 연봉 1억 벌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 주 동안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제가 어제 강연한 것도 혹시 한번 보셨어요? 아, 네. 아쉽습니다. 네. 저는 이제 강의를 할 때마다 계속 제가 그 내용을 보고 이렇게 바로바로 제가 이제 자료를 해서 올려요. 또 제가 또 한 A4용지 2장 분량에 제가 장문을 써서 또 올렸는데 안 보셨군요. 아유, 속상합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작은 미용실을 제가 작은 미용실 성공의 프로젝트 연봉 1억 벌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벌써 지금 근 한 4년 반 정도가 됐네요. 벌써 이렇게 강의를 시작한 지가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런과 동시에 책도 벌써 이제 출간이, 첫 번째 이야기의 책도 출간이 벌써 됐고요. 그리고 지금 저 책을 출간하고 나서 많은 반응이 뜨거웠었습니다. 좀 많은 미용인들이 어떻게 보면은 일반 일상생활의 지식이라는 그런 개념을 해서 많은 미용하시는 원장님들이나 일반 미용인들이, 그리고 미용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도움을 받았다라는 그런 메시지도 많이 받고, 그래서 참 제 나름대로 미용 인생에 가장, 제가 미용 이제 23년 차 들어가거든요. 근데 미용 인생에 가장 내가 잘한 일이다. 미용 인생을 살면서 제가 가장 잘한 일이라고 치부할 수 있는 최고 으뜸이라 그러면 저 책을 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책이 어떻게 보면은 작은 지식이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나눔과 공유라는 제 사원이 있거든요. 저희 머리만지는 사람의 사원은 나눔과 공유예요. 그래서 이 나눔과 공유를 제가 확실하게 보여줬구나라는 최고의 그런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제 미용인으로 살면서 많은 미용인들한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생할 수 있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그리고 미용인으로서의 삶을 좀 누릴 수 있는, 진짜 미용인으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생각을 제가 주제로 해서 지금까지 강의를 이끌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이제 176탄 주제는요, 메인이 살아야 된답니다. 자, 오늘 메인이 살아야 됩니다. 메인이란 뭘까요? 메인. 저의 메인은 뭐예요? 제 메인은 뭐죠? 제가 하는 메인은 뭐예요? 제가 여러 가지 하고 있죠? 진짜 제가 지금 셀 수가 없어요. 너무 여러 가지를 해서.
살롱.
제가 제 메인은요, 미용실이에요. 다 필요 없습니다. 미용실입니다. 자, 지금 제가 책을 쓴 이유가 왜 썼을까요?
책을 왜 썼을까요? 제가 이 뒷골목에 한성대 입구역, 지하철 한성대 입구역 7번 출구에 메인 도로가 아닌 뒷골목 15평짜리 미용실에서 연봉 1억이라는 돈을 벌고 있음으로 인해서 이게 제가 지금 7년 동안 이끌어온 제 역사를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게 신호조건가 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서 나도 연봉 1억 벌기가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게끔 하는 메시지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뭐냐면 제가 이 뒷골목에 이렇게 허름한 미용실에서 제가 저 매출을 올리지 않았으면 저 책이 탄생이 됐을까요? 탄생이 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그리고 또한 제가 메인 미용실에 있습니다. 미용실에 있는데 연봉 1억을 못 벌어요. 매출이 그 정도 안 나와요. 근데 제가 사이드로 강의를 해요. 책을 써요. 유튜브를 해요. 근데 그 사이드로 연봉 1억을 벌었어요. 그러면 제가 미용실에서 연봉 1억 벌기 이게 가능한가요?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강의에서 연봉 1억 벌기다. 그러면 대중에 있는 미용하시는 분들이 이걸 따라할 수 있을까요? 못 따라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미용실에서 제가 작은 미용실에서 연봉 1억 벌기를 가능하다? 이건 따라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뭐예요? 내가 일상에서 접근하기 쉬운 거를 성공을 먼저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많은 대중들이 내가 접근을 해서 쉽게 접근해서 성공할 수 있는 그거를 성공할 수 있는 루트를 만들었을 때 그걸 제일 1순위로 성공을 시켜야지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미용을 시작하면서 미용 인생 40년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하면 10년 차는 10년까지는 뭘 배우냐? 10년까지는 기술 정신에 배우라고 그랬어요. 그것도 제가 계속 얘기하듯이 10년 동안 한 사람을 통해서 기술을 배우고 10년 동안 기술 한 사람한테 기술을 배우고 나서 뭐예요? 방랑기능공이 되라고 그랬습니다. 방랑기능공. 10년은 한 사람한테 10년은 배워야 된다는 거죠. 10년 동안 한 사람한테 배워야지 기본 지식이 탄탄해진다는 거예요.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배우면은요, 속에 걸탁힐식으로 해서 어떻게 돼요? 주먹구구식으로 배우기 때문에 기본이 탄탄해지지가 않아요. 설익은 밥이 될 수도 있고요. 설익은 뭐 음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내가 완성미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내가 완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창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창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내가 주어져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자, 실예로 저는 지금 제가 커트 강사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제가 자신 있게 제가 커트 강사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제가 커트 강사인데요. 제가 디자인을 잘 못 뽑아요. 뭐 우리 동네 미용실이다 보니까 뭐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데보다 정말 아트하게 뭐 예쁘게 이거 포장을 못 해요. 하지만 이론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누구한테 뒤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이론적인 부분은 저를 쫓아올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대한민국에 몇 명 없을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왜? 그동안 많은 사람들은 주입식으로 해서 이걸 배웠지만 저는 주입식이 아니었단 말이죠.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이 생각한 거를 계속 연구를 해서 창조를 이뤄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드는 머리 directional 커트의 용어들이 전부 다 다르잖아요. 용어들이 똑같은 용어들이 거의 없잖아요. 다 제가 창조한 용어들만 지금 제가 쓰고 있잖아요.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베이직은 창조는요, 내가 10년 동안 열심히 한우물을 파서 요거 하나만 집중적으로 파고든 사람들만 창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창조가 이루어질 수 있는 기술력이 생겼을 때 20년 차에는 뭐예요? 바로 내가 10년 동안 갈고 닦은 그 기능을 가지고 뭐예요? 창업을 해서 성공을 시키는 거예요. 무조건 성공시키는 거예요. 20년 차에는. 왜? 20년 차가 내가 미용실, 내가 첫 번째 미용실, 내가 첫 번째 했던 그 사업체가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사업체가 성공을 하는 그 순간 다른 사업을 할 수 있어요. 아, 실패도 할 수 있죠. 20년 차에 미용실을 실패했다 접었다 실패했다 성공했다 이거를 몇 번 왔다 갔다 해도 상관없다는 거죠. 하지만 무조건 하나는 성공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무조건 하나는. 자, 우리가 자 대중들이 자 그러면 대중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대중의 입장에 있었을 때 체인점이 시작을 했습니다. 체인점을 어떤 사람이 체인점 미용하는 사람이 체인점을 시작했어요. 근데 이 미용실은요, 손님이 되게 없어요. 매출도 없어요. 근데 기술은 뛰어나요. 원장님 기술이 엄청나게 뛰어나요. 근데 전국을 돌면서 강의도 해요. 근데 미용실에 손님이 없어요. 자기 미용실에 손님이 없어요. 근데 체인점하고 막 한다고 막 돌아다녀요. 많은 사람들이 체인점 할까요? 할까요?
하겠어요? 이분 기술 되게 좋아요. 기술이 너무 좋아요. 근데 손님이 없어요. 좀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체인점을 한대요. 하겠냐고요. 왜? 왜 그럴까요? 눈에 보여지는 게 있거든요. 왜? 기술이 좋은데 넌 왜 손님이 없어? 왜 매출이 없어? 그거거든요. 메인이 성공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지금 체인점이 잘 되는 거는 왜 잘 돼요? 지금 뭐 준호, 박스철, 이철 이런 프랜차이즈 대형 체인점들이 왜 잘 될까요? 처음에 시작했던 그 메인의 미용실들이 다 잘 됐거든요. 그분들이 강의 다니시나요? 아니죠. 그쵸? 메인의 체인점이 잘 되다 보니까 그 메인이 잘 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뭐예요? 그 사람들 닮고 싶어 해요. 그 미용실을 닮고 싶어 해서 어떻게 돼요? 닮고 싶어 해서 그 미용실과 똑같은 브랜드를 쓰고 싶은 거예요. 대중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미용실을 알고 있으니까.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내가 처음 시작했던 모든 메인에서는 무조건 성공시켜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밑바탕이 돼서 그 밑바탕에 성공을 시키지 못하면 항상 우리는 거기서 머물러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아까 제가 얘기했던 10년 차에서도 제가 성공을 시켜야 되겠죠. 뭐예요? 10년 차에 있는 기술적인 부분에 성공을 시키지 못한 사람들은 어때요? 이리 왔다가 이 사람한테 조금 배웠다가 이 사람들한테 조금 배웠다가 이 사람들한테 조금 배웠다가 이 사람한테 조금 배웠던 사람들이 기술적으로 성공했을까요? 저는 그런 사람 많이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많이 못 봤어요. 저 또한 그렇게 성장을 못했거든요. 그렇게 배우지를 못했기 때문에 많이 오랫동안 힘들었어요. 저 또한. 오랜 고생을 했어요. 나중에 저는 터득을 한 사람이에요. 나중에 공부를 해서 10년차 넘어서 저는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왜? 그게 잘못됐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됐던 걸 아는 시간이 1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10년 차부터 공부를 시작했단 말이에요. 왜? 늦었던 거죠. 10년 차에는 기술 발전에 정진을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을 제가 허송세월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0년 차서부터 뭐예요? 살롱을 성공을 시켜야 되는데 그 살롱을 정말 단시간에 성공을 시켰어요. 그게 이제 저한테는 좋았던 거죠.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제가 20년 차가 넘었죠. 제가 이 미용실에서 지금 7년 차 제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살롱에서요. 계속 처음부터 지금까지 제가 초창기 때 몇 개월 빼놓고 제가 계속 연봉 1억을 벌었단 말이에요.
그건 대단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잘 되는 미용실이 어느 정도는 상향 곡선을 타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는 하향 곡선을 타기 시작해요. 심각한 하향 곡선을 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없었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런 현상이 생겼을까요? 제가 얘기한 공부를 탄탄하게 잘 키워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기본을 탄탄하게 잘 키워놓으니까 메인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은 어때요? 예전에는 제가 살롱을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열정을 제가 바쳤어요. 왜? 미용실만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하루에 제가 한 달 미용실 근무를 하면서 제가 이틀 쉬었어요. 일요일에 딱 이틀 두 번만 쉬었어요. 아침 10시서부터 해서 제가 8시 반까지 손님을 받았어요. 주말에는 혼자 출근했어요. 혼자 밥 먹고. 그렇게 해서 이 가게를 키웠단 말이에요. 왜? 성공시켜야 되니까. 메인을 성공시켜야지 다른 걸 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어때요? 제가 미용실만 하나요? 아니죠. MMS 컴퍼니, 머리만지는사람 헤어연구소, 그쵸? 유튜브도 하죠. 요즘에 제가 또 뭐도 하고 있어요? 머리 다이슨 헤어커트에서 한 베이직 커트 기법도 개발해놨어요. 지금도 계속 개발 중이에요. 요즘 제가 또 뭐 올리고 있어요? 사진으로 보는 구도와 별거 다 만들죠. 그리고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있냐 이거죠. 자, 이 모든 게 왜 가능했을까요? 바로 제가 몸담고 있는 이 미용실 메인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생긴 현상들입니다. 지금 내가 근무하고 있는 이 메인이 잘 되지 못했으면 지금 이 여러 가지 제가 하고 있는 이 많은 거를 절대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왜? 항상 나는 미용실이 잘 안 되면은요, 부정적인 마인드가 더 크기 때문에 그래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미용실 잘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괜히 잡념 생기지 않아요? 손님이 없어요. 무슨 생각 들어요? 괜히 하소연 생기고 괜히 허상만 생기고 공부를 하고 싶은데 공부도 잘 안 돼. 맞아요, 맞아요. 손님이 있을 때 공부 더 잘 돼. 근데 손님이 없으면 괜히 이것도 하기 싫고 저것도 하기 싫어. 저것도 쳐다보기도 싫어. TV 있으면 계속 좋은 드라마나 보고 있어. 아니면 스마트폰 보면서 뭐예요? 재미난 유튜브나 보고 있고. 그쵸? 가끔씩 만화도 보고 있고. 사람이 그렇게 바뀌어요. 내가 한 번 내가 안 좋은 상황이 되면 계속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을 해요. 근데 잘 되기 시작하면은요, 계속 잘 된 쪽으로만 연구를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가 얘기를 뭐라 하죠? 돈이 돈을 번다고. 돈이 돈을 번다는 얘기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자, 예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 했습니다. 제가 이제 미용장을 딱 따고 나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딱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용장을 또 공부를 하려고 했어요. 다른 이제 기능장이 또 있어요. 우리는 미용에서는 미용장, 이용 기능장, 미용 기능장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거기에 우수산업인력 기술사라는 또 하나 요번에 탄생이 됐어요. 그리고 바로 위에 또 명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미용사들이 딸 수 있는 자격증이 미용사 자격증 딸 수 있는 자격증이 이렇게 미용사 자격증, 이용사 자격증, 그 다음에 네일, 메이크업, 헤어, 그 다음에 미용 기능장, 이용 기능장. 요즘에는 이제 그 저기도 자꾸 생기려고 하더라고요. 피부 관리 기능장도 요즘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탄생이 되려고 지금 많이 나서고 있더라고요. 나중에는 이제 메이크업이나 네일도 이제 기능장이 탄생이 될 겁니다. 거기에 또 맹장도 있고요. 자, 이런 걸 제가 이제 계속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하려고 했더니 어떤 분이 딱 첫 마디가 하더라고요. 그만둬. 그만둬. 그리고 뭐라는 줄 알아요? 자, 내가 너를 위해서 내가 한 시간을 지금, 한 시간을 내가 뺐어. 너를 위해서. 저 뒤에 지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원장님들이 저 뒤에 지금 30명이 있어요. 저 사람들은 일 안 해. 맨날 골프 치고 사업하러 다니는 사람이에요. 저 뒤에 30명이 있어. 근데 저 30명을 내가 따로 맡기고 너를 위해서 내가 여기 왔어. 그 대신에 내가 한마디만 딱 해줄게. 뭐? 돈 벌어. 딱 한마디만 해줄게. 그리고 나서 제가 그때까지 미용실을 차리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 접고요. 이 미용실을 차렸어요. 돈 벌으라고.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내가 공부를 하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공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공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꿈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고 내가 원하는 이상도 되게 많을 거예요. 여러분 중에서도 지금 저처럼 책을 내고 싶은 사람도 되게 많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내 인생 스토리가 책을 몇 권을 써도 모자랄 판인데 내 인생 스토리가 이렇게 힘도 험난한데 책 쓰고 싶은 사람 되게 많을 거야. 근데 그 돈, 그것도 뭘로 해야 돼요? 돈이 있어야지 책을 내지. 맞죠? 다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예요? 내 메인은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지 여러분들이 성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이 봐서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내가 성공한 게 하나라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성공한 게 하나라도 있었을 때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을 해줘요. 내가 성공하지 못한 게 없다. 그게 눈에 보이는 게 없다. 그러면은요, 다른 사람들은요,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인정을 받고 싶으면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살롱에서 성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그 살롱에서 성공을 했을 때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이 인정을 해줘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가게, 자기가 몸담고 있는 가게가 잘 안 돼. 근데 기술은 좋아. 전국으로 강의를 다녀. 근데 어느 누구 그 사람한테 체인점을 자기 브랜드를 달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어. 아이러니하잖아요. 근데 미용실이 잘 돼요. 이 사람은 기술이 별로 없어요. 미용실 너무 잘 돼요. 손님이 너무 많아. 미용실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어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요, 저 사람이 기술이 없는 거는 묻혀요. 고객이 많은 거를 인정해줘 버려요. 그리고 고객이 많은 걸 인정해준과 동시에 뭘 해요? 저 사람같이 똑같이 따라하고 싶어해요. 그게 브랜드라는 거죠. 브랜드. 그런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를 무조건 성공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사업체가 성공이 되면 그 다음에 30년 차가 되면 뭘 해야 돼요? 사업을 하기 시작해야죠. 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지식, 성공한 이 지식을 나 혼자만 갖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나를 따르는 그 성공을 그 메인이 성공을 하면은요, 따라하고 싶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져요. 지금 여러분들 왜 오셨어요, 여기? 여기 계신 분들 왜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응? 왜 왔어? <laughs> 여기 왔어? 이유는 하나인가 아닌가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목적은 하나예요. 여러분들 여기 오시는 분의 이유는요, 딱 하나입니다. 이 늦은 시간에 고생하면서 왜 왔어요? 목적은 하나라는 거죠. 다 돈 벌기 위해서 왔어요. 과정은 다 달라요. 내가 일해야 되는 과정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목적은 하나라는 거죠. 돈 벌기 위해서. 돈 많이 벌면 나 떡 하나만 사줘. <laughs> 아셨죠? 자, 그 이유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뭘 할 것인지 그건 다 필요가 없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내가 하고 있는 이 살롱 무조건 성공시키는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합법적으로, 불법적으로 말고 합법적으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SNS를 올리든지 유튜브를 올리든지 인터넷 마케팅을 하든지 아니면 진짜 나가서 밖에 나가서 횡단보도에서 프랭카드를 흔들면서 저 여기 머리 잘해요 그러면서 흔들면서 수단과 방법을 왜? 창피해? 세상에 창피한 게 어디 있습니까? 돈 버는데.
그쵸? 우리 서비스업인데 그게 창피하다 그러면 돈 벌지 말아야죠. 서비스업 자체를 하지 말아야죠. 서비스를 하면서 내가 창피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서비스업 하지 마셔야 돼요. 사무직 들어가세요, 얼른. 이거 미용 그만두고요. 사무직 가세요, 얼른. 안 맞아요. 미용실의 상품은 나예요, 나. 내가 상품이에요. 나를 홍보를 해야지 손님이 와요. 내가 상품이에요. 가위가 상품이에요? 미용실 왔는데 가위 얼마짜리 쓰는데요? 이 가위 사실래요? 그럴 거예요? 아니잖아요. 내가 해주는 머리 스타일을 손님들은 좋아해서 오는 거예요. 그럼 나를 팔아야지. 내가 서비스에 내가 상품이에요. 그럼 나를 엄청나게 홍보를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돈 많이 버세요. 그리고 나서 사업하세요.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면 계기가 돼서 롤모델이면 여러분 따라오고 싶은 사람이 되게 많아져요. 그럼 그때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사업을 시작하면 더 큰 돈을 벌 수 있어요. 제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밑바탕을 지금 깔고 있잖아요. 그쵸? 우리 좀 있으면 이제 MMS 컴퍼니에서 샴푸 같은 거 지금 독자 브랜드 새로 런칭이 됩니다. 그때는 이제 인터넷에서 쫙 깔겠죠. 지금 제가 인터넷에서 깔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나중에 인터넷에서 제가 쫙 깔 거거든요. 그렇게 성장하는 겁니다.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거죠. 왜? 머리만지는사람이 이제 브랜드가 탄생이 됐으니까. 이제 충분한 힘이 생겼으니까. 왜? 살롱을 시켜서 제가 지금까지 이끌어온 게 어느 정도의 안정화돼 있으니까. 안정화돼 있다는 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내가 가만히 있어도 광고를 하지 않아도 고객이 나한테 찾아온다는 게 그게 안정화됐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 그 안정화됐을 때 어떻게 해요? 자기가 잘난 줄 알고 도를 넘어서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손님이 추락하기 시작해요. 손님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게 아닌 뭐예요? 안정화됐을 때 다른 루트를 더 성공할 수 있는 더 열정적으로 일을 하셔야 돼요. 사실 실질적으로 제가 초창기 때 제가 가게 오픈할 때 일했던 양보다 지금 일하는 양이 3배나 4배 정도 더 많아요. 열정은 옛날보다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그게 일이 숙달되다 보니까 어때요? 일이 숙달되다 보니까 시간이 이제 줄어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30년 차에는 내 브랜드가 탄생해서 성공해서 롤모델이 됐기 때문에 그거를 주춧돌로 삼아서 그거를 기반으로 삼아서 사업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업이 어떻게 돼요? 사업이 또 잘 되면 또 성공을 시키는 겁니다. 또 롤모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런 다음에 뭘 하시면 돼요? 돈 많이 벌면은요, 그때는요, 후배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봉사하셔야 돼요.
후배님들을 위해서 돈 많이 벌었으면 그 돈을 번 걸 가지고 후배님들을 위해서 많이 돈 봉사하셔야 돼요. 기술 전수를 해주시든지 좋은 아카데미를 내서 정말 정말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소시민들을 위해서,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정말 그런 분들한테 교육을 해줄 수 있는, 자기 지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봉사적인 부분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왜? 그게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런 삶을 사는 게 정말 멋진 삶 아닌가요? 그쵸? 그런 삶이 저는 멋진 삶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부분에 여러분들이 무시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기본적인 부분. 그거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현실에 몸담고 있는 지금 가지고 있는 살롱을 무조건 성공시키는 거. 절대 옮기지 마세요. 리스크가 너무 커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미용실에서 절대 문 닫지 마세요. 아셨나요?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지금 미용실 하고 있으면 옮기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미용실에서 내가 오픈을 했으면 그 한 자리에서 무조건 성공을 시키십시오. 제가 옮기지 않았잖아요. 옮기지 않아야지 뭐 미용실이 어떻게 돼요? 안정화를 찾아요. 너무 대형 미용실은 말고, 너무 대형 미용실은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요즘 사람 못 구해요. 사람 없어요. 그럴 때는 빨리 바꿔 타요. 빨리 바꿔 타는 게 좋아요. 안정화될 수 있는, 요즘 어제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그 어떤 분이 올렸더라고요. 미용실에 소형 미용실 1인 미용, 아니, 소형 미용실의 매출이 얼마인가 했더니 어디더라? 부산인가? 서울 청담동에서 10년 동안 공부했던 사람이 부산 내려가서 미용실 오픈했는데 직원 한 명 데리고 간대요. 한 달 매출이 1,400 찍는데요. 둘이서. 그래서 1,000만 원 번대요. 자기 순이익이 1,000만 원 번대요. 통상적으로 어느 정도 계산이 나와요. 그게 더 좋은 삶 아닌가요? 그쵸? 지출이 적어야 돼요, 무조건. 매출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출이 적으면 돼요. 동네 미용실에서 1,000만 원 이상 찍으면요, 순이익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런 구조 만드셔야 됩니다. 자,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시고요. 그 성공 뒤에는 무조건 기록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기록을 꼭 남기십시오. 그리고 특히 저런 책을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더 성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여러분들이 발전하는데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무조건 뭐라고요? 메인은 무조건 성공시키자. 아셨나요? 네, 감사합니다.